어떤 물건의 가격을 X% 인상한 후에 다시 X%를 인하했더니 처음 가격보다 4%가 낮아졌다. 아, 어떻게 된 일일까? X% 올린 다음에 다시 X%를 내리면 제자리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신기하게도 가격이 낮아졌지. 구체적인 숫자를 넣어서 한번 살펴볼게. 예를 들어서 어떤 물건의 가격이 1,000원이었어. 그런데 여기에서 30%를 인상해보자. 그러면 얼마가 올라가는 거야? 1,000원에 30%니까 300원이 더해져야 돼. 그러면 1,300원이 되겠지. 여기에서 다시 30%를 인하해볼까? 그러면 얼마를 내려야 돼? 1,300원에 30%니까 390원이 돼. 그러면 빼주면 910원인가? 요렇게 돼서 처음 가격보다 더 낮아졌지. 이게 분명히 30%, 30%는 똑같은데 이 앞에 있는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가 달라지게 돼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문제에 있는 문장을 식으로 세워보자. 어떤 물건의 가격을 A라고 할게. 여기에서 X%를 인상하면 1 플러스 100분의 X. 자, 여기에서 다시 X%를 인하했어. 그럼 1 마이너스 100분의 X. 그랬더니 처음 가격보다 4%가 낮아졌대. 4% 낮아졌으면 몇 퍼가 되는 거지? 96%가 되는 거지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양변에서 A를 약분시켜서 계산하면 나오겠다.